우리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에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예수께서 이 땅에서 십자가를 참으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 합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즐거움을 위하여라고 합니다. 주님 앞에 어떤 즐거움이 있었기에 그토록 모진 고통을 이길 수가 있으셨을까요? 인간이 겪는 그 어떤 고통도 십자가의 고통에 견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선과 악의 큰 싸움의 성격을 아는 사람들만 그 고통의 크기를 짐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한 번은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의 공동번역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을 같이 나누어 너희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라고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기쁨은 무슨 기쁨일까요? 무슨 기쁨이기에 자기를 비우시고 사람 되어 오시는 수치도 마다하지 않으셨을까? 주님의 기쁨은 우리의 기쁨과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돈이 되는 일이 잘 될 때 많이 기뻐합니다. 그러나 그 일들이 잘 되지 않을 때는 의기소침해지고 어깨가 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그리스도의 기쁨은 그런 차원의 기쁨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그리스도께서는 앞에 놓인 사명의 결과를 내다보셨습니다. 지상생애는 수고와 희생이 가득했지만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으리라는 생각으로 주님께서는 힘을 얻으셨습니다.
사람들의 생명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심으로 그분께서는 인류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티끌 속에서 건져 올리시고 자기의 품성처럼 우리의 성품을 고치시고 영광으로 아름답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러한 자신의 수고를 보고 흡족해 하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즐거워하셨다고 기뻐하셨다고 히브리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영원까지 내다보셨고 자신의 굴욕을 통하여 인간이 용서와 영생을 얻고 행복해 할 것을 아셨습니다. 그분이 찔린 것은 인간의 허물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악 때문에 그분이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분이 징벌을 받으셔서 사람들이 평화를 누리고 그분이 채찍에 맞으셔서 그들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외치는 소리, 구속받은 자들이 부르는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를 그분은 들으셨습니다. 비록 피의 침례를 먼저 받아야 했고 세상 죄에 자신의 순결한 영혼이 짓눌리고 말할 수 없는 재난의 그림자가 자신을 덮어버리더라도 그분께서는 자기 앞에 있는 그 기쁨을 위하여서 십자가를 지고 부끄러움을 상관치 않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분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이런 기쁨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내세에 받을 보상이 아무리 크고 영광스럽다고 한들 우리의 상급이 마지막 구원 때까지 모두 보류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구주의 기쁨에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주님의 기쁨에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동참하게 되길 소원합니다. 그 기쁨은 현재의 삶들을 인하여서 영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에 주님께서 주신 기쁨이 있는 사람들은 현재의 삶이 꼬이거나 풀리거나 상관없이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주님의 삶의 기쁨을 주님께서 나누어 주시길 원하십니다. 누구나 원하는 분들은 다 그 기쁨을 나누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구주께서는 자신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기 소유로 삼으시고 그들과 함께 영원히 함께 머무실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을 위한 약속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4절 쉬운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볼 것이며 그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될 것입니다. 이마에 그분의 이름이 기록된다는 말씀의 의미는 그들의 성품에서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들에게 하늘에서 하나님을 뵙고 그분을 아버지로 모시는 것보다 더 큰 즐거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상 다 잃어버린다 하여도 이 은혜를 잃지 않으면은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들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것 모든 것을 얻는다 하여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은 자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기쁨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늘도 말씀 안에 살아가시는 그리고 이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기쁨이 무엇인지 보게 하시고 우리에게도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어 감사합니다. 주님 주신 기쁨 잃어버리지 않도록 오늘도 말씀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김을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